신라불교의 발상지 구미 도리사에서 직지사를 중심으로 한 경북 중서부 지역 사찰 독립운동을 조명하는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십일 도리사 설선당에서 열린 학술대회에서 권대웅 전 대경대 교수는 일제하 감룡사 학승의 삼일운동을 주제로 발표에 나섰습니다. 이어 김광식 동국대 특임교수가 김봉률의 삶과 독립운동을, 김일수 경운대 교수가 일제강점기 도리사 학승 김경환의 독립운동을 주제로 발표했고, 박진관 영남일보 중부본부장, 한상길 동국대 불교학술원 교수, 김경집 위덕대 특임교수가 토론을 펼쳤습니다.
어, 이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 대한민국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분들을 정말 발굴하고 우리가 정신을 계승해야 되는 게 우리 후손들의 어, 의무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삼십일일 합천 해인사에서 스님 이백여 명이 참여한 만세운동의 주역 가운데 김경환 스님은 도리사 출신이며 김봉률 스님은 직지사 주지를 지낸 애국지사입니다.